가방이 근데 언제 끝나요, 이거? <laughs> 소주가 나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모델 여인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키님과 훅 멤버분들이 같이 이 프리즘과 넥센타이어가 함께하는 온라인 콘서트를 한다고 해서 대기실로 가서 아이키님의 가방을 그냥 아예 먼지 한 톨까지 제가 한번 싹싹 뒤져가지고 한번 털어볼 예정인데요. 또 이 아이키님을 만난다고 하니까 춤꾼 스타일로. 예.
들리는 소문에 엔시티 마크님 닮았다는 소문이.
죄송합니다. 사죄드리겠습니다. 네. 짭크입니다. 짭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럼. 어, 지금 공연 준비 리허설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운데 저 앞에 아이키님이 계시다고 하거든요. 실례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아이키님의 가방을 한번 털어보려고 왔거든요.
제 가방이요?
네, 그래서 가방 속에 뭐가 있는지 결례를 무릅쓰고 이렇게 불쑥 다가와서 어, 이거 <laughs> 상반신만 한 가방을 메고 다니신다고요?
제 가방이에요.
집에 잘 안 들어가시나 봐요.
네.
자, 기다리면서 봤는데 찐 가방 맞습니다. 여기. 콧, 콧물이 묻어있어요. 여기.
아유, 고물이요.
그냥 바로 열어볼게요.
네.
오, 일단 첫 번째 보이는 게, 어, 이게 뭔가요?
<laughs> 아, 이게 그 말린 코코넛이에요.
어,
저희 그 매니저 가희가 제가 하도 차에서 자꾸 배고프다고 울어 제껴서 간식.
어, 평소에 군것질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군것질을 너무 좋아하고 단 것도 좋아하는데 그나마 좀 건강을 챙기기 위한 이 코코넛.
어, 저 한번 먹어봐도 돼요?
아, 그럼요. 이거 맛있어요. 그 뭐 그런 요거트 거기에 이제 얹어 먹기 되게 좋은.
아, 무슨 맛이 궁금해서. 음, 이게 무슨 맛이냐면 코코넛 말린 맛이에요. 주시네? 네.
아니, 이따구로 하실 건 왜 찍으세요?
두 번째로 볼 거는 모자.
네. 어, 이거 지금 쓰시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 저요?
그러니까 얹어요, 얹어. 머리카락, 머리카락. 어, 힙하다, 힙하다.
어떻습니까? 제가 스맨파 투 나가겠습니다.
<laughs> 탈락. 연습할 때 이게 모자를 쓰고 안 쓰고의 그 갭 차이가 확실히 나거든요.
제가 확실히 아는 게 아이돌들과 수업을 하거든요.
네.
근데 꼭 그 친구들 영상을 찍을 때마다 모자를 쓰고 한대요.
맞아요.
왜냐면 여기만 보이면서 약간 그 섹시, 아니, 섹시해 보이려고.
힙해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얹어 쓰거나, 오늘은 가방에 넣어왔는데 원래 그냥 이렇게 걸고 다녀요. 약간 좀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뭐가요? 모자가? 모자가 있어 보이는.
모자가 있어.
네. 일단, 일단 제가 확인해 보신 게 실제로 하신다 했잖아요.
네.
냄새.
아, 그 냄새를 왜 맡아요?
왜? 아니, 궁금하잖아.
아유.
어? 우리 아이키님은 정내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 나, 안 나. 진짜 안 나온대요?
네.
네.
여기 땀의 흔적. 이런 게 사실 찐이에요.
이거 제가 닦는 거 알려드릴까요?
아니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진짜 원래 이럴 때 좀 고급진 것들 막 이렇게 브랜드 명품 나와야 되는데 사실 저는 댄서잖아요.
네네.
제 퍼포먼스 의상이에요. 그래서 요걸 오늘 수선해야 돼서 이게 인어공주.
아, 아, 벨리 댄서 복장 아닌가요?
<laughs>
여기 있다는 건 수선 아직 안 맡기셨다고.
네, 오늘 맡기려고 이제 갖고 왔어요.
세탁소 사장님도 지금 <laughs> 퇴근하실 시간. 또 우리 아이키님이 오리짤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오! 아시네요?
그럼요, 저 모르는 게 없죠. 저는. 아, 이거 화장품이시구나.
아, 그럼요. 화장품, 화장품.
어, 근데 본인 게 아니신데요? 세영이.
<laughs> 아, 우리 메이크업 선생님.
훔쳐오신 건가요?
아, 빌려줬어요.
아니, 메이크업 선생님 눈썹 그려주실 때 살짝 이렇게. <laughs> 이게 이렇게 앞에 깔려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아! 아니, 내가 그런.
메이크업 선생님이 이렇게 할 때 손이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 선생님이 빌려주신 거예요. 근데 이거 보면은 제가 정확히 웜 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요런 톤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팩트.
음.
팩트. 근데 사실 저도 화장을 막 엄청 잘하거나 관심이 있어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필요로 하는 것들.
음.
그리고 이것도 립밤.
립밤.
네, 요런 것도 하, 요, 요거는 제 건데 얘 두 개만 훔쳐온 게 아니, 훔쳐온 게 아니라 <laughs> 빌려왔어요.
이것도 다 그 실장님이 다 챙겨주신 건가요? <laughs>
빌려왔어요, 빌려왔어요.
오해, 오해, 오해 없으시길 바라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파우더, 톤업 크림. 입술이 제가 또 어필이 많이 돼가지고 립 제품이 좀 많아요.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요.
네.
이건 왜 설명 안 해주세요?
아, 이거, 이거는 그 다이어트.
아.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laughs> 이런 거 먹은 거 지금 죄를 씻기 위해서 이걸로 지금 하는데 이게 가장 하단부에 있었거든요.
예.
이게.
아니, 예.
안 꺼내시더라고.
심지어 잘 안 먹어요. 근데 혹시 그, 그거 알죠? 찔릴 때 얘를 내가 안 먹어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안도감.
안도감? 아.
근데 손은 안 가, 사실은.
어, 이거 크다.
네, 이게 사실 메인 파우치인데 그 도시락통 같지 않아요?
반합 들어있을 것 같아.
<laughs> 또 여기 저희 팀 귀엽지 않아요, 키리?
훅.
아, 이거는 근데 진짜 꼬질꼬질해서 사실 좀 보여드리기 좀 민망한데.
괜찮아요. 저 많이 봐요. 저는 이런 거에 좀 익숙한 게 친누나가 세 명 있거든요.
어? 진짜요?
네. 삼남매.
저는 남동생이 한 명 있고 제 위에 세 명이거든요.
네.
사남매 중에 첫째.
아.
사남매 막내?
네, 저는 막내. 완전 막둥이죠.
여러 가지 화장품이 있는데 여기에도 제가 립 제품만 꺼내면 와, 이거 진짜 많아요.
근데 이게 본인도 모르신 거 보면은 잘 안 여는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여기가 좀 오래됐어요, 지금.
아니에요. 또 뭐, 뭐, 뭐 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정리를 많이 안 하시는 이거는. 여기 이제, 이게 뭐예요?
아, 오! 아, 이거 선글라스. 그 저희 우리 경원 상무님이 네.
음.
근데 선글라스는 항상 하나씩 갖고 다녀요.
어, 저도요. 저도 가방에 선글라스는.
네. 근데 왜 가지고 다니세요?
저는 시선이 안 들키기 위해서 걸어 다니면서.
그 춤출 때 한 번씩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 숏폼 찍을 때나 아니면은 그냥 영상 찍을 때 얘를 쓰고 안 쓰고에 따라서 그 무드가 달라져가지고.
음. 역시 숏폼계의 대통령이라서 항상 준비된 이 모습.
네.
지금 쓰고 해서 잘 어울리시는데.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로?
<laughs>
<laughs> 쌍수한 사람이 오해받을까 봐.
상무님이 되게 좋은 거 선물해 주셨는데 저는 안 받아, 받은 게 없는데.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에스팀 십 년째거든요.
아, 진짜요?
네.
우리 경원 상무님께 한마디.
잘 지내시죠? 그 다음으로 소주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심지어 먹은 건데요?
예, 예, 예. 이게 중간중간에 조금씩 먹으니까 어, 되게 릴렉스 되고.
제가 이거 진짜 소주 먼저 한번 맛보겠습니다. 전혀 술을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먹, 먹어도 돼요?
네, 근데 되게 미지근할 텐데. 오. 아니, 되게 시음하는 척 하면서 되게 먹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아니요, 전혀 아니요, 전혀 아니요.
전혀 아니요?
네.
어, 술 냄새 나.
가방이 근데 언제 끝나요, 이거?
<laughs> 아, 얘는 이게 그 귀엽죠?
귀여워. 네.
동남아 가서 우리 그 헤어 유진 선생님께서 이거 선물로 해주신 거고, 거기에 갖고 다니는 퍼퓸, 향수.
향수. 네.
아, 아, 요것도 경원 상무님이 주신 건데?
왜 이렇게 저는 왜 안 주시는 거죠?
<laughs> 이거 한번 향 맡, 맡아보시겠어요?
이런 향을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되죠?
어, 잘. 살짝 우디향?
아, 이런 걸 우디향이라고 부르는구나.
네, 우디, 그냥 뭐, 그냥 힐링되면 저 우디라고 해요.
코 밑에 바르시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아니, 아니에요.
인중에 바르고 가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그 제 심리를 봤을 때 조금 차분해지고 싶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얘는 심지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발라서, 네, 이렇게.
아, 물파스, 물파스네요?
네.
없는데요?
<laughs>
채우셔야겠는데? 없어서 이건 향 못 맡겠네요, 이건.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천장이 굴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달아놓고, 아, 밥 먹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laughs> 뿌리고. 아껴야 돼요.
이거 들고 다니는, 다니시는 분 처음 봤어. 고데기를.
<laughs>
이거 또 샵에서 가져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드라이 스프레이다 그래서 드라이 해주실 때 갑자기 코드, 콘센트 뽑아가지고.
아니, 저기, 저희 순수 선생님들 이거 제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저희 국룰이죠, 이거는.
네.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그쵸, 보조 배터리.
여기 리정님이 계시네요.
네. 제가 또 우리 리정이랑 또 엄청 친하고 제 엄청난 베프잖아요.
어, 무거워.
네.
이것도 거의 벽돌인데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가 왜 이렇게 가방이 무겁지? 그래서 사실 저는 보조 배터리한테 좀 항의하고 싶은 게 있어요.
가벼운 거 있어요? 작은 거?
아니, 아, 있어요?
아, 용량이, 용량이 안 돼서 그런가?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 조금 만족스럽지 못해요. 근데 심지어 핸드폰은 작아. 아, 그쵸, 그쵸.
핸드폰이 있잖아. 보조 배터리 자기 거에 줄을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그쵸. 근데 요거 또 이제 선물 받은 거고, 우리 또 정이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제가 여기만 자꾸 또 손이 가더라고.
그래요? 이거 아까 저 맨 바닥에 이렇게, 바닥, 바닥에 이렇게 짜부돼 있던데, 리, 리정님?
<laughs>
이렇게?
정아, 미안.
<laughs> 여기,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뭐 있을 텐데.
아, 지갑, 지갑. 어, 드디어 지갑 안 들고 다니신 줄 알았어.
아! <laughs>
지갑에 나왔어. 지갑. 어. 똥, 똥 하나 들어있죠, 이게.
네.
네.
네. 요거는 우리 또, 우리 팬들이 선물해 준 거예요.
어.
작년 생일 선물에 이런 좀 명품을 많이 선물해줘서 저는 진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부담스럽고. 아, 진짜로.
진심, 진심이신가요?
네.
어.
그 나름 또 열심히 쓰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달러.
이게, 이건 왜냐면 은행에서 웬만하면 환, 환전 잘 안 해주거든요. <laughs> 그래서 언젠가 또 미국 가겠지? 이러면서 항상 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맞아. 그거예요.
보니까 대체적으로 선물 받으신 게 되게 많네요.
그쵸.
내돈내산이 실질적으로 없는 거네요, 그러면? 이건 훔쳤고, 이것도 받았고, 이것도 받았고.
아니, 아니요. 그러네.
아, 중요하죠. 멘토스,
네, 이런 거. 멘토스.
귀요미 에어팟.
어, 어, 어.
오, 오, 오토바이 타세요?
아, 예, 예, 예. 오토바이키.
혼다, 혼다 뭐 타세요?
혼다 나비. 마실용으로.
동네에 다닐 때, 아,
예, 동네에서 다닐 때 타는 겁니다. 뭐가 봐.
체인.
아, 요거 딱 일어나 보시겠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 어떡해요.
어씨, 짜증나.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어.
하고 이제 벨리 댄스.
이렇게.
그쵸? 컷.
첫 번째로 아이키님을 모시고, 어, 아이키님의 가방을 한번 털어봤는데, 이렇게 좀 털려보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막 그리 좋진 않은데 재밌어요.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제 가방을 열어보셨잖아요.
네.
제, 그 다음부터 이 정도 양 안 나오면 좀 서운할 수도 있어요.
첫 스타트가 중요한데, 스타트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게 부담될 수 있어요, 더.
네, 정말 솔직한 가방을 꺼내 오셔야 돼요.
이미 여기서 진솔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분들은 너무 좀 꾸몄다면 주작 감별사가 가만히 있지 않죠.
네. 네, 그러면은 가방 그냥 던져버려요.
또 다음에 다음 분, 다른 분들의 백스테이지를 찾아가서 대기실에서 가방을 한번 탈탈 더 열심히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저기, 아, 멘트 혼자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요. 아직 그게 안 정해졌어요.
아, 아, 아.
이게 오픈 막, 이게 리액션이 없어요. 막, 아, 막 이런, 이런 게 없어요.
그거 있어. 이게 백스테이지죠?
네, Bagstage.
Backstage. 그냥 하세요, 혼자.
백스테이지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누가 이렇게 가방 정리해주니까 되게 기분 이상하다.
뭐 훔쳐가진 않으니까. 어, 이거, 이거 안 넣었다. 아, 이거 안 넣었네.
아예 그거 넣어주셔야죠.